레디, 액션! 이리 오너라! 고려 제일검 우문치와 그의 부하들을 납치했다!
의적단의 두목으로서
저 무태선 고려 제일검으로 불렸지! <laughs>
정말 천방지축에 완전 제멋대로 어떻게 튈지 모르는, 이쪽에서 튀어나왔다가 <laughs> 아래에서 솟았다가 <laughs> 위에서 떨어졌다가 이 극 안에서 좀 더 유쾌하게 보일 수 있고 웃음으로 공감을 유발할 수 있는 장치들을 되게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단주, 떠나세. 보물, 보물!
그 인물을 만들어가는데 내가 재미를 느끼니까 점점 더 살아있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가자!
지금부터 날 따르는 자는 모두가 해적이다.
해적단의 주인, 해적선의 주인 단주이고요. 굉장히 강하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도 있고 리더십도 보여지는 강인한 캐릭터인데요. 아주 복합적인 캐릭터를 다채롭게 만들기 위해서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칼을 쓰는 액션을 제가 처음 해봤어요. 영화를 보시면 아마 좀 놀라시지 않을까. <laughs>
보물 찾을 때까지만이라도
해적왕. 보물이 있는 위치를 혼자만 알고 있어서 이제 그거를 빌미로 해적왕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마계인은 굉장히 탐욕스럽고 또 이기적인 인물인데
뒤져! 일로 와, 이 새끼야!
에이, 못된 녀석들 같으니라고 이거.
그에 반면 사랑스러운 면이 있는 전생이 있다면 내가 이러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저랑 되게 잘 붙고 어, 이걸 내가 한번 잘 표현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내 부대에는 싸우는 자와 죽은 자, 오직 둘뿐이다.
출세욕과 재물욕에 눈이 먼 되게 절제된 대사와 그 해적 단원들을 압도하는 카리스마가 있는 역할이기 때문에
또 내 것을 훔쳐갈 작정이냐?
사극을 처음 해본 거예요. 관객 여러분들이 어떻게 봐주실까? 저의 어떤 필모에는 굉장히 좀 새로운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세간을 정리하던
괜찮다.
떨어져. 사기꾼이에요. 되게 솔직하고 통통 튀는 매력이 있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귀엽고 사랑스럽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한 모습을 변화할 수 있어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다 이런 마음에.
말 그대로 한 솜씨하는 궁수, 해적들 사이에서 제일 잘 쏘는 궁수고 위험할 때마다 어디선가에서 도와주고 한군과 비슷한 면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우직하게 우무치와 같이 의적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친구 옆에서 정말로 믿음직한 사람처럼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도적놈들 집합! 일로 와!
해적의 소단주로 그림자처럼 회랑을 지키면서 선원들에 대한 관리와 통솔 이렇게 해가는 인물이에요. 저도 모르게 그냥 자연스럽게 동화됐던 것 같아요.
어디까지 했지? 보물, 보물!